네, 안녕하세요. 리브TV입니다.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아, 목이 조금 <clears throat> 아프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탈출 맵을 해볼 텐데요. 자, 이게 무슨 탈출 맵이지? 달리기 사용 가능합니다. 대신 양심적으로 플레이해주세요. 예, 점프넷 건너뛰기 X. 제작자 지미오 동생님. 빠. <laughs> 제작 기간 2일 즐겁게 플레이. 손수 만듦. 오. 나 근데 이때 그게 필요하더라고요. 아, 이 제작자분이 좀 실수하신 게 있나 본데. 이거를, 이게 아니라. 아, 자, 됐다. 이렇게 해서 곡괭이 하나가 시험해보니까 매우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돌곡괭이 하나 쓰도록 하죠. 근데 이거는 마음대로 안 쓸게요. 그 하나의 구역 빼고는 쓰지 않도록 하죠. 양심적 있게. 자, 그러면 플레이 시작. 활자. 저기 화살표? 아, 혹시 이거 그거예요, 하나? 플레이어 전력 질주. 에이, 와, 안 돼. 아니, 전력 질주 안 해도 되나? 허야. 아, 또 물에 들어가긴 싫은데. 허야. 짜자잔잔잔잔짜자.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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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짜, 허이짜. 허이, 오이짜. 허이짜, 허이짜. 이번에는 그냥 전력 질주를 피하겠다. 허이야. 어? 스폰 포인트인가? 해가지고, 자, 이제 여기에 스폰 포인트 지정 설정했습니다. Come on. <laughs> Come on이래. 그냥 이렇게 문 열고 들어가도 안 되는데? 어? 어, 저거 뭐지? 어? 저거 뭐지? 그러니까 저거 뭐지? 고객님 혹시 필요 없나? 어, 이상하네? 어이? Come on이라고 돼 있긴 한데. 일단 들어가 보죠. 곡괭이 들고.
아, 잠깐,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네. 어, 그래. 스폰 포인트 지정했으니까 뒤로 돌아가죠. 그냥 좀 come on이라고 적혀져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가도록 가죠. 맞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점프맵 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요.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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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두 번 점프, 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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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야. 오, 됐다. 진짜 뭐지? 이거 dropper인가? Dropper 전에 한번 해봤지롱. 나이스. 와, 여기 좀 용암이 많이 있는 곳. 일부러 이렇게 만드셨네. 오. 와, 안돼, 살려줘. 안 돼. 하이자. 어떡해. 불타고 있다. 어, 됐다. 이렇게 하면 꺼지네. 하이자. 허이야. 하이자. 하이자, 하이자. 가능하면 빨리 깨야겠어요. 응? 응. 하이자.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줘요. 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 하이자. 짜짜짜짜짜짜. 사다리 올라간다. 와. 짜짜짜짜짜짜. 응? 응? 저기 뭐지? 어, 저기 뭐라 돼 있네? 뭐지? 이 표지판 밑에 있는 것을 부수세요. 부수면 탁 이렇게 되나? 뭐지? 됐다. 오! 아, 이걸 보여주려고. 하지만 여기서 이제 스폰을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올라가? 아휴, 이럴 때 이런 걸 쓰게 되다니.
오, 뭐야. 아하. 이건 제가 모르고 밑에 내려와서 이런 거니까. 아이, 그냥 저 위에 올라타야겠다, 뭐. 아이야, 저기 있는데. 아이야, 안 돼, 안 돼. 아, 네, 저걸 왜 눌렸대. 아, 저 왜 이래, 자꾸. 야, 난 할 수 있다. 안 되겠다. 아, 열받아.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 왜 이렇게 못한대, 나는. 됐다. 자, 여기서 스폰 지점 지정하고요. 아, 기록. 양심. 저기게 플레이 해야 해. 뭐야, 저 소리. 문 좀 닫아 드릴래요? 피디님?
예.
허이짜. 허이야. 아, 왜 나만 이래. 아, 15분까지 깨는 게 오늘의 목표인디. 아, 진짜 이렇게. 아, 하나하나 스폰 포인트 해도 그냥 상관없겠죠? 제작자님. 아무리 제가 이렇대도 괜찮겠죠? 스폰 포인트 중간중간에 해놓겠습니다. 이게 스폰 포인트가 자주 없네. 여기에 스폰 포인트 지정하고 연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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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발. 여기서 스폰 포인트 설정하고 허야, 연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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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허야, 허야. 이걸 손수 만드셨다니 대단합니다, 여러분. 제작자님 정말 잘하시네요. 허야, 아떼. 허이자, 아, 자, 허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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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허이자, 허이자, 허이자. 자, 이쯤에서 스폰 포인트 지정. 여기서 사다리 점프. 오, 자고 가시는 것을 추천. 에이, 스폰 포인트 하고. 마크마스터 없으면 큰일 날 뻔했네.
끄덕끄덕. 아니야, 이건 그냥 하자. 나이스. 허이야, 허이야, 허이야. 여기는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이제 아, 여기에서 또 떨어질 것 같아. 스폰 포인트 설정. 허이야. 아니네. 허이야. 여기서 이제 침대 있는 곳에 스폰 포인트 너무 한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이게 제가 점프 탈출 맵을 좀 워낙 못해서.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나? 고수들은 이렇게 하던데 아닌가? 아, 저게 그냥 스폰 지점 하죠. 여기에 스폰 포인트. 올라가는 거 어떻게 하지? 허이짝. 죽었어. 아, 양시, 저도 이건 타임 리프를 해야 할, 날기 써야 할 것 같아요. 아, 진짜 못한다. 제작자님, 너무 화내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런 걸 너무 못하는 1인이라서 여러분도 이럴 때가 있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뭐 넘어갈, 진짜 노답이다, 내가 생각해. 이제 스폰 포인트를 안 하겠습니다. 그 대신에 잘 안 할게요. 하기는 할 수도 있지만 이런 얼음대는 특히 해야 하지만 한번 노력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 노력을 가상하여 화내지는 맙시다. 아, 슉. 안 되겠지? 뒤로. 오, 자, 여기는 이제, 아, 아니야. 여러분, 합니다! 진짜 너무해. 안 되겠다. 그냥 스폰 포인트를 하죠. 이게 15분 안에까지는 다 깨야 하니까 그냥 스폰 포인트에 기대해야겠어요. 뭐 초급이니까 나도 스폰 포인트를 쓸 자격이 있다고.
예. 어이? 즐겁게 플레이 하셨나요? 오, 파쿠르 and. 아, 이 님이 근데 한국 분이시니까 더 좋네. 아유, 만드신 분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아니라 이거. 옷 벗어야지. 자, 이 곡괭이는 쓸모없네. 아니, 전에 필요하던데. 자, 그러면, 자, 리브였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동점이라 하죠. 뭐, 스폰 포인트도 자주 했고, 뭐 했으니까. 뭐, 일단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자, 그러면, 이만.